반갑습니다. 라움아빠입니다. 오늘은 눌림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눌림목 하면은 아무래도 주식에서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기법이고 또 수익을 좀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기법이기도 합니다. 이게 뭐 분봉만 보고도 또 눌림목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만큼 눌림목은 좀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뭐 눌림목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고 모르시는 분도 또 계시기도 하겠지만 일단 뭐 간단하죠. 눌림목 이제 뭐 보시면 쉽게 22평을 기준으로 예를 들자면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 반복을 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 요런 자리가 이제 눌림목이라고 보통들 이제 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자리를 잘 잡아서 단기에 수익을 낸다. 우리가 알고 있는 눌림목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도 하고 아니면은 뭐 여기서 이제 뭐 21선 있고 또 밑에 60선이 또 이렇게 있으면은 어쨌든 이동평균선을 지지를 받는다. 이동평균선에 지지를 받는다. 그게 이제 눌림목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맞나요, 여러분? 그쵸? 저희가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주가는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반복을 해요. 그래서 이 평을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가 좀 눌림목 자리다. 요렇게들 좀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좀 제가 생각하는 눌림목은 좀 자리가 틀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틀리냐면 좀 제가 항상 저 영상을 찍을 때마다 차트의 기간을 길게 봐라. 차트의 기간을 항상 길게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눌림목 할 때 큰 눌림목을 한번 보자. 큰 눌림목을 한번 보자. 이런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눌림목이냐, 뭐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주가가 크게 한번 상승하고 눌러줬을 때 이런 자리를 찾기 위해서 차트를 항상 길게 봐라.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 차트를 우리가 보편 거의 이렇게 보잖아요. 뭐 길어야 두 달, 세 달. 그러면은 이 앞에 거만 이렇게 눌림목을 봐요, 여러분. 뭐 아니면 요런 자리 이렇게 봐서 요런 자리가 눌림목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보편적으로 하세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눌림목은 이렇게 좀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눌러주는 이런 자리를 저는 눌림목이라 보거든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이런 눌림목을 찾기 위해서 차트를 항상 길게 봐라, 길게 봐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럼 이런 눌림목을 어떻게 찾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거래량에 대해서. 눈치가 빠르시거나 공부를 좀 하신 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 이 거래량에 대해서. 이 내용만 갖고도 아, 이게 눌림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이런 눌림목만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요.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왜 우리가 거래량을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러분, 엘리엇 파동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M자 파동, 예, M자도 있고요, W자도 있고요, 여러가지 파동들이 있어요. 그쵸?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N자를 많이 쓰잖아요. N자, 쉽게 N자. 그럼 여기에 줄을 하나씩 이렇게 거보자는 거죠. 줄을. 그쵸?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크게 보면은 N자로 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줄을 한 번씩 이렇게 거보면은, 예, 삼각형이 나와요. 삼각형. 예, 삼각형 패턴이니 뭐 이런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어쨌든 그런 패턴보다는 요런 눌림목 자리, 요걸 눌림목이라고 한다. 이런 거를 이렇게 눌러주는, 크게 한번 뜨고 눌러주는, 예, 크게 한번 뜨고 눌러주는 그런 자리를 우리는, 예, 눌림목이라고 한다. 여기도 보이죠, 눌림목. 그래서 500 돌파 이 검색기도, 예, 이런 걸 쓸 수가 있어요. 500, 예, 그 돌파 검색기도 여기 쓸 수 있는 게 밑에 하단에서 돌파를 해주고 거기서 짧게 짧게, 예, 수익을 보시다가 뭐 이렇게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에서 짧게 짧게 수익을 보시다가 이렇게 커지는 거죠. 그런 게 모여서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차트는 길게 보셔야지 그런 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나요? 그럼 얘를 어떻게 잡냐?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일목균형표와 볼린저 밴드로 이용해서, 예, 잡을 수 있다. 우리가 이런 타점을 잡고 갈 수가 있다. 이런 타점을, 예, 이 말씀이 너무 드리고 싶었어요. 눌림목은 크게 봐라. 우리가 큰 돈을 벌려고 주식을 하잖아요. 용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림을 맨날 조금만 봐요. 요렇게 좁게 짧게. 그러니 큰 그림이 안 보이죠. 그쵸? 큰 돈을 벌려면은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밑에 뭐 거래량이 어떻게 수반이 되는지, 이평선은 어떻게 이격도가 벌어지는지, 그리고 내가 이 자리에 들어가는 건지 이 자리에 들어가는 건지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500 돌파 검색기도 있어야 되는 거고, 뭐 요런 검색기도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예, 이런 자리들을 찾기 위해서, 이런 자리들을 초반에 찾으려면은 뭐가 특징이냐면은, 지금 이게 이제 좀 초반인 경우인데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절대 매매하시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이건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돌파, 이제 상승을 했죠. 상승하고 지금 여기 120선과 60선을 돌파를 해주는, 그리고 예, 급등을 보여주는, 슈팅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대부분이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120선을 거의 다 한 번씩은 찍고 간다. 한번 급등을 하고 120선은 거의 다 찍고 간다. 예. 어떤 수를 쓰든 찍고는 간다. 좀 빠른 애들은 60선, 예, 60선만 찍고 가는 애들도 있는데 거의 다 120선을 찍고 간다. 여기 이제 좀 빠르죠. 이런 경우는 좀 빠르니까 60선만 찍고 가요. 하지만 거래량 터지고, 예, 횡보, 그리고 60선 터치, 그 슈팅을 주죠. 대부분 이런 패턴이더라. 패턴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거는 우리가 차트를 많이 보고 외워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꼭 보시고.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보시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뭐 꼭 그렇게 크게, 예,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모양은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 놓고 간다는 거죠. 예, 여기서 정배열 되기 전에 터치해주고, 예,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는 이런 자리를 찾아야 우리가, 예, 정말 눌림목, 세력들이 눌러주는 눌림목이다. 이게 진정한 눌림목이다. 여기다 보다시피 예를 들어 500 검색기, 돌파 검색기 찾았으면 한 요 정도에 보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쨌든 수익을 보고 좀 기다려주면, 좀만 기다려주면은 여기서 자세히 봤더니 120선을, 예, 한번 딱 찍어주고 아래 꼬리가 찍어주고, 예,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을 본다. 그럼 우리가 이런 모습을 잘 찾아보려고 하면 어떻게 한다? 차트를 일단 길게 본다. 그리고 계속 반복적으로 N자를 한번 그려보세요. N자를 계속 반복적으로 그려본다. 그럼 어떤 모양이 나오냐? 삼각형이 나온다. 그쵸, 여러분? N자를 계속 그려주다 보면은 이런 삼각형이 나와요. 그럼 삼각형을 끝나는 부분에서, 예, 슈팅이 나온다. 이 초반에는 여러분 차트를 많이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반에는 어지간하면은 하락보다는 위로 상승을 좀 주더라. 그 확률이 높더라. 100%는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 확률이 좀 높더라. 예. 종목들 다 돌려봤더니, 예, 이건 길게 줬죠. 아주 굉장히 길게. 이런 건 굉장히 길게 줬는데 어쨌든 다 그렇게 가더라. 그렇게 가더라. 여기서는 뭐, 예, 많이 흔들어 줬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난 눌림목인 줄 알았더니 이게 바닥인 줄 알았더니 지하까지 내려가더라. 이런 자리죠. 그냥 어설프게 들어가신 거죠.
충분히 장기나 중기 이평을 지지를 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거를 좀 들어가셔야 되는데 마음이 급했던 거지. 그쵸? 뭔가 좀 지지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섣불리 먼저 예, 들어가더라. 예. 그리고 왜 이런 자리, 여기 보시면 가장 많이 속으시는 자리가 요런 자리예요. 22평 딱 돌파했을 때, 아, 이제 상승하려나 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주가는요 여러분, 올라온 만큼 내려갑니다. 올라온 만큼 내려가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급등주를 찾다 보면은 여기 딱 안 좋은 자리죠. 쌍봉. 고점에서 쌍봉 딱 나오고 급락을 주죠. 이거 다 여러분 다 아시죠? 이런 거. 예. 고점에서 쌍봉이 나면 급락을 준다. 어쨌든 올라간 만큼 내려가더라. 예. 올라온 만큼 내려가더라. 이런 개념이 있으셔야 돼요. 결국 그려봤더니 이게 N자가 되더라. 옆으로 놓은 N자가 되고 M자가 되더라. 그래서 자꾸 그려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 패턴을 우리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웬만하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N자 패턴. 그쵸? 근데 실제로 이렇게 써먹고 계시는 분이 몇 분 안 계세요. 그냥 계속 앞에 거만 보세요. 앞에 거만. 왜? 여기서 눌림목 같거든. 이런 게 눌림목 같거든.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차트를 길게 봤더니 굉장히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데서 들어가시는 거죠. 여기서 왔더니 아, 상승 한번 더 하겠구나. 그리고 후루룩 떨어지니까 원하지 않는 장기 투자는 또 시작되는 거죠. 그쵸, 여러분? 그 LG 같은 경우도 지금 예, 하락을 보여주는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 어쨌든 장기 이평을 지지를 받고 반등해주는 자리가 예, 눌림목 자리 이제 다시 시작되는 자리다. 그때 다시 한번 선을 걷더니 N자가 나오더라. 예, 뭐 삼각수렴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패턴인 겁니다, 쉽게. 그래서 우리는 요런 자리에서 눌림목을 찾을 게 아니고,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을 찾을 게 아니고, 좀 길게 보자, 크게 보자. 세월을 좀 길게 보자. 이미 우리가 여기서 찾는 방법도 밑에 영상에 다 나와 있잖아요. 그쵸? 이런 눌림목을 찾아서 큰 시세를 먹자. 대시세를 먹자. 이게 눌림목이다. 이런 거 같은 경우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그쵸? 이런 종목들은. 그러면 얘도 한번 뭐 시간이 걸리겠지만 관심 등록해 놓고 지켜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거 돈 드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그쵸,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자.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 예, 이런 종목들 지금 다시 반등을 주고 올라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한번 찾아보자. 이런 것도 지금 120선 터치하고 지금 약간 상승세를 보여주려고 하지만 알 수 없다. 아직 21선과 골든 크로스가 안 된 상태고 61선도 위에 있다. 하지만 지켜봤더니 21, 예, 돌파해주고 60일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이더라. 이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이런 게 큰 시세를 또 한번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아니다. 우리는 일목균형표와 볼린저 밴드 그리고 그걸 뚫어주는 후행스팬이 있더라. 그쵸, 여러분? 그런 거를 기다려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에요. 눌림목은 차트만 길게 놓고 이렇게 빨리 쳐다보고 N자만 그리셔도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가겠구나 보인다는 거죠, 여러분. 예, 이런 거 뭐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예, 올라간 만큼 내려오더라. N자를 그려봤더니 N자가 됐더라. 그럼 여기서, 예, 이쯤에서 한번 볼만 한다는 거죠. 이런 기법이 이제 뭐 삼각수렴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주식은 말이 여러 가지로 파생이 된 거지 내용을 보면은 다 똑같아요. 어차피 그게 그거예요. 그게 그거예요, 다. 어차피 주식이 일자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주식이 일자로 쭉 갔다가 쭉 떨어져. 그럼 누구나 돈 벌고 누구나 뭐 물리는 사람이 없죠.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파동이 많아요. 그쵸? 그 제 엘리엇 파동에 대해서, 예, 설명드린 게 밑에 영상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거는 이런 걸 잡기 위해서, 이런 거를 개념을 갖기 위해서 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뭘 봐야 된다? 거래량. 왜 봐야 되는지는, 예, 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밑에 영상에 이미 충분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좀 요런 걸 찾아보자. 이런 걸 한번 찾아보자. 눌림목을 여기서 주더라. 240선을 받쳐주고 다시 상승을 하더라. 예. 기본적인 내용만 알고 계셔도 그림을 이렇게 크게 보시면은 아, 이게 어떻게 그림이 어떻게 이 주식이 얘가 어떻게 흘러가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물론 단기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뭐 먹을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좀 크게 보자. 여러 가지의 이 차트를 돌려보면서 좀 크게 보자. 예. 그리고 한번 큰 추세를 타기 시작한 거는 쉽게 죽지 않는다. 충분히 세력들도 충분히 본전을 뽑아야 된다. 자기들이 들어간 돈이 많잖아요. 주가 끌어올려야죠. 뭐 해야죠. 뭐 해야죠. 그럼 이렇게 정배열로 들어선 초기 단계에는 쉽게 죽지가 않아요. 그리고 거래량이, 예, 보이시죠 여러분? 예, 툭툭 던져주면서 터쳐주는 거. 예, 그럼 여기서 다시 반등이 오더라.
그쵸 여러분? 제가 그래서 뭐 제가 쓰는 지표긴 하지만 예, 뭐 이런 것도 쓰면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도 뭐 그건 자기들 마음이니까 뭐 제가 뭐라 하진 않겠는데, 이런 자리에서 보여주더라. 예, 이렇게 큰 자리에서 한 번씩 보여주더라. 들어가야 되는 자리가 이런 데서 나오더라. 예, 그쵸 여러분? 이게 눌림목이에요. 진정한 눌림목은 이렇게 큰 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 큰 돈 벌려고 하시는 주식인데 맨날 예, 용돈벌이만 하고 계시고 마이너스 잡히고 예, 물리시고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또 고점인데 이격도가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예, 믿어 의심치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최소 이런 자리는 들어가지 않는다. 우리는 이런 눌림목을 잡는다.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이런 자리 들어가지 않고 좀 기다려 본다. 그럼 이런 자리가 나온다. 반등을 주는 자리가 나온다. 그게 다 그거예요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고 뭐 대시세가 어쩌고 저쩌고 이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어쨌든 다 이런 자리를 잡기 위해서다. 예, 보시면 다 그래요 여러분. 대부분이 차트를 돌려보시면 다 특징들이 있어요. 초기에 상승했던 종목들은 예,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더라. 그래서 검색식도 제가 뭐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데 요거는 뭐 정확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종목을 잡는다 이렇게 좀 알려드리는 거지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여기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항목들을 몇 가지 더 넣으시면 좀 정밀해지겠죠. 그래서 일단 뭐 주가 배열은 정배열해야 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좀 상승의 여지가 있는 걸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주가 배열, 주가 저기 이평 배열은 60평, 120평, 240평이 정배열이다. 이게 정배열이 돼서 종가 1, 2평이 예, 여기 보시면 그냥 요거 여기서 다 만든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은 크거나 같거나 크거나 같거나 해서 여기다가 60, 120, 240. 그래서 요걸 만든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예, 주가 이동 평균에서 여기서 종가 1, 2평이 62평, 그리고 추가, 그리고 다시 120평, 그리고 추가. 그래서 여기서 가로를 쳐주고 밑에서 가로를 쳐주고 OR로 넣었어요 여러분. 그럼 지금 이 그림에 보이는 대로 넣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뭐 이제 뭐 시세 분석 가서 가격 조건도 좀 넣어주시고 뭐 다른 지표도 좀 넣어주시고 이러시면은 좀 더 완벽한 예, 검색기가 되겠죠. 그래서 대충 돌려봐도, 어쨌든 대충 돌려봐도 이런 자리들이 나오더라. 대충 봐도 이런 자리들이 나오더라. 예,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런 자리들이 몇 개 보이더라. 이런 자리, 예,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볼 때는 뭘로 본다?
일목균형표 그리고 볼린저 밴드로 본다. 그럼 뭐가 돌파를 했을 때 매매를 한다, 매매 대기를 한다, 판단이 되신다고 분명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자리도 물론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눌림목이 굉장히 좋은 자리인데 우린 조금 더 큰 거를 보자. 찾았는데 찾고 보는데 시간이 좀 들지만 돈은 안 들잖아요, 여러분. 투자를 직접 안 하시기 때문에 돈은 안 들잖아요. 그쵸? 우리가 충분히 찾아보고 이런 자리 찾아보고, 예, 매매를 해도 늦지가 않다. 그쵸? 뭐 돌파해주면은 그때 매매해도 늦지 않는 그런 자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자리 한번 꼭 찾아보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눌림목은 요렇게 짧게 요렇게 요렇게 보는 눌림목이 아닌 크게 크게 보는 눌림목이다. 이런 자리들 크게 한번 거래량 터지고, 예, 이렇게 해서 나오는 자리가 진정한 눌림목이다. 그래야 큰 시세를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차트는 항상 길게 봐야 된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